안녕하세요. 한유니월드의 윤입니다. 이번 영상은 골프장을 처음 가시는 분들, 라운딩을 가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미리 골프장을 가보면서 궁금증과 두려움을 함께 던져보시죠. 여행 가서 호텔에 체크인을 하고 체크아웃을 해본 경험이 다들 있으실 텐데요. 골프장도 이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골프백 내려놓고 주차하고 체크인하고 라운드하고 체크아웃하고 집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이제 클럽하우스로 들어가 봅니다. 클럽하우스 입구에 도착해서 골프백과 보스턴백을 내려놓으면 직원분들께서 골프백을 옮겨주십니다. 보스턴백은 클럽하우스 입구에 챙겨놨다가 주차하고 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리셉션으로 가셔서 체크인을 하시면 되는데 본인 이름과 부킹 시간을 말씀하시면 체크인 확인 종이를 줍니다. 여기에 본인 이름을 적으시면 되고요. 같이 오신 동반자가 있으면 동반자 이름도 같이 적어주세요. 단, 함께 오지 않은 동반자 이름은 절대 적지 마세요. 이 확인 종이는 체크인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는 것인데 아직 도착하지 않으신 분도 적게 되면 나중에 라운드 나가실 때에 혼동을 줄 수 있습니다. 리셉션에서 직원분들이 골프백과 체크인 이름을 대조하며 도착 여부, 체크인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체크인을 하면 키 번호 또는 번호표를 받으실 텐데요. 라카 번호가 적혀 있으니 해당 라카를 쓰시면 됩니다. 복장을 갖추고 라카를 잘 잠그고 나가시면 되고요. 나가실 때는 파우치, 선글라스, 차키를 꼭 챙겼는지 잘 확인하시고요. 그 외에 추가로 가져온 라운드에 필요한 준비물이 있으시다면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화장실로 가서 선크림 바르고요. 골프장에 비치된 것을 쓰셔도 되고 본인이 가져오신 것을 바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되시면 골프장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본인 골프백이 실려있는 카트를 확인하시고요. 라운드에 필요한 마무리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체크인 과정을 진행하는데 시간이 20에서 30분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골프장에는 늦어도 티오프 시간 30분 전에는 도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15분 전에는 카트를 확인하고 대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골프장 다녀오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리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추천 영상 보시고요. 라운드 하면서 필요한 준비가 끝나셨으면 퍼터 연습과 스윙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퍼터 연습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퍼터 연습하실 때 보통 보면 저렇게 볼을 꽂아놓고 거기에다 보내는데, 사람이 많거나 하게 되면 볼과 볼을 마주치는 형태로 하셔도 됩니다. 숏퍼트라고 생각하고 18홀 라운드가 끝이 나면 본인 소지품과 골프백, 골프채를 잘 확인하시고요. 캐디님께서 확인 요청을 하시면 확인하시고 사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한 캐디피를 들이시고 골프화 옷에 묻은 먼지, 흙 등을 털어내시면 됩니다. 카트에 탑승해서 차로 이동한 다음 골프백을 실어 놓으시면 됩니다. 라커룸에 들어가서 씻고 나오셔서 그린피, 카트피, 그리고 그늘집에서 드신 모든 것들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린피, 카트피, 캐디피를 계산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추천 영상 보시고요. 오늘은 골프장에 처음 가시는 분들께서 꼭 참고하셔야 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감사합니다.